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친 일상을 위한 완벽한 저녁 루틴 아이디어를 소개해 드릴게요. 퇴근 후 이 루틴들을 따라 해보세요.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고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루틴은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퇴근 후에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등 디지털 기기 사용을 최소화해보세요. 소셜미디어 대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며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은 큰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굳어있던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 분 정도의 간단한 스트레칭 영상을 따라 해보세요. 요가, 필라테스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차 한 잔입니다. 캐모마일, 라벤더, 페퍼민트 등 허브차는 심신 안정에 효과적이에요. 차를 마시며 하루를 되돌아보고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겠죠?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조명을 켜두면 더욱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균형 잡힌 저녁 식사입니다. 늦은 시간의 과식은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가볍고 건강한 식단을 준비하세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을 골고루 섭취하고 맵고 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게 샐러드를 만들거나 건강 간식을 곁들여도 좋아요. 다섯 번째는 독서 또는 명상입니다. 책을 읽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얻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삼십 분 정도 책을 읽어보세요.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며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간단한 호흡 명상을 따라하는 것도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건강한 저녁 루틴의 핵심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세요. 충분한 수면은 다음날 활력을 되찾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루틴을 실천하며 편안하고 행복한 저녁 시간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